변우석, 서울독립영화제 이천이십오로 창작자 제작 지원. 성장 의지 보여주는 행보. 배우 변우석이 서울독립영화제 이천이십오와 함께 재능 있는 창작자의 열정을 지원한다. 이십사일 서울독립영화제 이천이십오는 독립영화 제작 지원 프로젝트 시프엑스 변우석, 쇼츠온, 쇼츠온 이천이십오의 공모를 오는 시월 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십오일간 진행한다고 밝혔다. 최근 한국 영화의 창작 환경과 관객의 참여 방식이 급격히 변화하면서 한국 영화의 새로운 미래를 모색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서울독립영화제는 변우석의 후원과 함께 새로운 제작 지원 프로젝트를 시작한다. 대중에게 폭넓은 사랑을 받는 배우가 독립영화 창작자들과 직접 호흡하며 창작 생태계에 힘을 보태는 이번 시도는 미래 한국 영화의 기반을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변우석은 드라마 꽃 피면 달 생각하고, 힘센 여자 강남순, 영화 이십 세기 소녀, 소울메이트 등의 작품을 통해 부드러운 외모와 섬세한 연기력으로 주목받아왔다. 특히 드라마 선재의 업고 튀어가 큰 사랑을 받으며 국내뿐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눈도장을 찍었다.